안녕하세요. 세계여행 다녀와서 영상 하나 안 찍어온 덕분에 입으로만 100편째 털고 있는 가편입니다. 여행의 그 생생한 모습을 전혀 전달해드리지 못하고 있음에도 제 영상을 지금까지 꾸준히 시청해주고 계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갑자기 감사하다는 인사를 해서 뭔가 특별한 게 있나 싶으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아니고 오늘 할 얘기가 좀 짧아서 그렇습니다. 세계 여행을 안 가본 사람 입장에서 제일 궁금한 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세계 여행 갔다 오면 뭐 좋은 거 있나? 갔다 오고 나면 뭐 좀 많이 바뀌나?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짤막하게 세계여행 가기 직전에 제 마음가짐과 세계여행을 다녀온 직후에 제 마음가짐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세계여행 가기 전. 와! 드디어 드디어 세계여행을 가는구나. 뭐 그렇게 뭐 평생을 걸쳐서 준비한 건 아니지만 1년 내내 여행이라니 이거는 진짜 재미없을 수가 없잖아. 진짜 재밌게 놀 거고, 아 또 이게 나이가 좀 있잖아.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놀고만 오면 좀 그렇고, 뭐 하다못해 뭐 사업 아이템 하나 정도는 좀 건져서 돌아와야 되지 않을까, 해외에서 살 수 있는 어떤 기회 하나 정도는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재밌게만 놀고 오면 참 좋겠다. 그리고 아내랑 같이 가니까 아내랑도 대화도 많이 하고 해서 돌아와서 어디서 살든 간에 그냥 되게 행복한 부부가 됐으면 좋겠다. 시야도 되게 넓어진다고 하던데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눈으로 똑똑히 보고, 또 세계적인 그 관광지, 또 뭐 액티비티, 뭐 음식 이런 거 다 경험해보고 와야지. 아싸, 신난다. 귀국 직후. 뒤다. 뭐 나라가 뭐 다 똑같지 뭐. 밥 먹고 자고 돌아다니고 돈 쓰고 이동하고. 아, 드디어 한국 돌아간다. 뭐라도 이제 가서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은데, 아, 뭘 해야 되지? 일단 뭐 에어비앤비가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하니까 에어비앤비를 가서 꼭 해야겠어. 그리고 직장도 다니긴 해야 되는데, 그래도 좀 혼자 이렇게 뭐라도 좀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직장보다는 바로 내가 뭔가 돈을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걸 좀 해봐야 될 것 같고, 몰라, 여행을 뭐 더 가보고 싶진 않다. 너무 많이 해서 지겹다. 근데 세상 보는 눈이 넓어졌나? 뭐 세상 넓은 줄은 알겠다. 그리고 한국인의 관점이 얼마나 또 한계가 있는지, 예, 역시 이제 뭐 한국인만 좁다는 게 아니라 뭐 일본인은 일본인의 눈, 뭐 미국인은 미국인의 눈, 뭐 딱 자기네들 눈으로만 딱 세상을 산다, 이런 것도 확실히 좀 알겠고, 아주 그걸 좀 깨야 되는데, 근데 한국에서만 살 거면 그건 뭐 굳이 깨야 되나? 잘 모르겠네. 아이 참. 어쨌건 뭐 많이 보고 와서 좋긴 한데 당장 일 시작해야 되는데 돈도 벌어야 되고 애도 키워야 되고 걱정이네.
지금까지 여행했던 가편이었습니다.